안녕하세요. 세부 여행하는 미미네 스칼렛입니다. 오늘은 한 달 살기 준비 중에 제일 먼저 하셔야 할 것, 항공권을 구입하는 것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. 여행을 몇 번 다녀보셨다면 아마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. 한 달 살기의 큰 특징이 그 무비자 기간이 30일인데 보통 밤 비행기로 그 다음 날에 입국 도장이 찍히거나 한국 가는 비행기가 보통 새벽 1시에서 3시 사이에 있기 때문에 전날로 이미그레이션 도장이 찍히게 돼요. 이런 특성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저는 한 이틀은 여유 있게 하시는 것이 추천드려요. 그리고 여행은 또 어떤 돌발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까 최근 같은 코로나 시기에는 5일 이상 여유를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왕복 티켓을 구입하실 때 4주 기준으로 잡고 구매하시면 되는데요. 요즘은 보통 항공사 공험이나 검색 사이트에서 가격 비교해 보시고 구매 많이 하세요. 네, 세부행 항공사의 몇 가지 특징을 제가 좀 아는 대로 알려드릴게요. 지금 현재 세부행 항공사로는 인천발 기준으로 대한항공, 진에어, 제주항공, 세부퍼시픽, 에어아시아, TA 이렇게 있는데요. 아시아나는 아직 편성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국내 항공사는 보통 구입 후 24시간 이내는 무료 환불 취소가 가능하고 또는 90일 이전까지는 환불이 가능해요. 근데 해외 항공사는 환불 과정이 코로나 이후로는 좀 순탄하지 않으니까 가능하면 국내 항공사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제 기준으로는 제일 좋기로는 대한항공이 제일 좋습니다. <laughs> 좌석 간 거리도 넉넉하고 서비스도 좋고 친절도 너무 친절하고요. 아시아나랑은 비슷하기는 한데 기내식도 대한항공이 더 좋아요. 코로나 전에는 1인 23만원 이렇게 세일한 적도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1인 왕복 한 50만원대 정도 하고 있어요. 좌석도 지정하실 수 있고 키즈밀도 선택도 가능하고요. 아이들이 좀 어리면 간단한 색칠놀이 같은 물품들도 주고요. 대한항공은 수화물이 1인 23kg로 제일 많이 가능하고요. 또한 기내 수화물도 무게 같은 거는 재지 않기 때문에 수화물이 좀 많으시면 대한항공을 추천드려요. 다만 현재 항공 스케줄이 주 2회 이하로 축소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래요.
또 진에어나 제주항공은 여러모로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. 여러 가지 서비스를 다 <laughs> 유료화하고 티켓 값을 좀 줄인 특징이 있어요. 둘이 비교를 하자면 최근 진에어는 기내식을 없앴어요. 그리고 좌석간이나 복도가 정말 좁아요. 세부 가는 비행기 중에서 제일 좁은 게 진에어예요. 제주도 가는 비행기가 세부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좌석은 더 조금 느낌은 들지만 저렴하고 금방 가니까 가성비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jejuair는 최근 진에어보다 티켓이 더 저렴한데요. 특징은 이벤트 특가 운임은 기본 수화물이 없어요. 그래서 기내 10kg 한도로 들고 타시는 것밖에 없어요. 금액을 추가하시면 15kg 수화물 신청이 가능한데 그러면 진에어랑 가격이 비슷해지니까 비교해보고 선택하시면 됩니다. 두 항공사 모두 구매할 때는 전체 날짜가 예약이 가능해요. 근데 이제 정말 그 해당 월에 되면 월말, 그 전 월말이나 초에 스케줄 조정이 돼요. 그래서 시간이 변동되거나 아예 다른 날짜로 바뀌기도 하니까 보통은 화수나 금토 이렇게 스케줄을 거의 항상 운행하니까요. 예약할 때 금토로 예약하시면 날짜 바뀔 걱정은 좀 덜으셔도 될 것 같고, 예약하기 전에 무슨 요일에 주로 출항을 하는지 항공사 스케줄을 미리 좀 확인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현재는 추천을 안 드리는 세부 퍼시픽하고 에어아시아는 외항사인데요. 에어아시아 같은 경우는 결항 시에 좀 미리 좀 보내주면 좋은데 <laughs> 며칠 전에 이제 달랑 메일을 보내주거나 아니면 환불하는 절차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2년 전에 한국 오는 티켓도 아직 환불을 못 받았습니다. <laughs> 그때도 두 번이나 하루 이틀 전에 결항돼서 결국은 대한항공을 타고 나왔어요. 에어아시아는 특징이 모든 것이 유료화된 저가 항공사인데 티켓값이 워낙 저렴해서 코로나 전에는 많이들 이용했었는데요. 얼마나 저렴했었냐면 편도에 한 8만 원도 안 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리고 또 수화물 추가하는 요금이 되게 저렴한 편이라서 거의 저도 자주 이용을 했습니다. 근데 좌석 추가금도 국내 항공사들보다 저렴해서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 1번 DF열이 비상구 좌석이 아니에요. 그래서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, 그리고 이착륙도 꽤 스무스하게 잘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그 좌석이나 수화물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를 구매하면 수속을 또 먼저 할 수 있고 티켓팅을 먼저 할 수 있고 수화물도 먼저 나오는 서비스들을 비교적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지연이나 좀 결항이 잦고 또 최근에는 환불 이슈가 많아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이제 코로나 이후로 여행이 좀 더 안정되고 항공사들이 좀 활성화가 되면 그때 저렴하게 나오면 이용할 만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세부 퍼시픽 항공사도 뭐 결제나 뭐 공홈에서 하는 것들은 에어 아시아와 비슷한데요. 기내 수화물은 7kg고 유료 수화물도 무게를 정말 칼같이 재기로 유명합니다. 좌석 간 간격도 괜찮고 비행기 자체도 큰 편이라서 저가 항공사 중에서는 비행기가 괜찮은 편이에요. 세부 오가는 항공은 4시간 반 정도 전후에서 긴 편이 아니라서 적당히 저렴한 걸 선택하시고 차라리 세이브한 돈으로 호텔을 좀 가격 높은 것으로 지내는 걸 추천드려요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